나비처럼 경이로운 리더 장나경입니다.
시작! 장나경! 장나경! 좋아요. 자리에 앉아서 저랑 같이 이렇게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하지 말라 했지 뭘 말라 했냐. 아, 되네요. 자, 요겁니다. 이제 여기 요런 거 보면서 이제 저는 어 제가 M, 이런 사회를 볼 거고 진행은 우리 예, 코치님이 이제 할 거예요. 보면서 하세요. 자연스럽게 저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고 본인들이 청중이에요. 저 뭔가요, 저게?
네, 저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 배우는 왜요?
뭐냐? 아, 에이, 아니 외모는 뭐뭐다.
네온 아, 어떻게 알아요?
그렇게 하셔야죠. 어? 저, 저, 저 누군 것 같아요?
누군지 어떻게 알아요?
어? 서인영? 땡! 사라 땡! 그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게 이게 뮤지컬 배우 정선아 씨인데요.
맞아. 뮤지컬 배우는 정성아이다.
선 선아요.
정선아. 누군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볼게요.
이게 잘 되게 많이 뭐라 해야 되지? 되게 많이 공연하시는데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근데 진짜 옥, 옥주현 아세요?
네.
거의 옥주현이랑 버금가는 서- 배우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옥정인이 아니다. 저도 어, 이 정선아 씨의 그 한번 들어본 적이 있어요. 목소리를. 이게 노래하는 걸 들어봤는데 오, 아 정말 진짜 잘하더라고요.
진짜 잘해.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오 대박이더라고.
지금 나이도 되게 젊어요. 지금 만 스물여덟인가? 밖에 안 됐어요.
그게 젊은 거예요?
젊죠? 뮤지컬 배우면.
아 그래요?
네, 스무 살 때 뜨는 거 <laughs> 이천이 년에 데뷔했고.
오, 저 사람을 소개하네요.
네, <laughs> 그런가?
아무튼 본인은 야 그러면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거하고 많이 좀 관계가 있겠네요?
아, 네. 네, 오늘 주제가 비전이잖아요.
네.
제 비전은 전 뮤지컬 배우가 되는 게 꿈이라서 처음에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뮤지컬 배우로 소개를 드린 거예요.
오. 야 그러면 그쵸, 노래 들어보고 가야죠.
안
어, 그쵸. 예, 박수 주세요. 예. 자 우리 자 좀만 서서, 예, 서서 간단하게 서서 해야 아니요 서서 뭐 예.
서서?
예, 괜찮아요. 우리가 뮤지컬 배우로서의 어떤 자질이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잖아. 보여주세요.
어, 뭘 춤을 추...
간단한 춤 말고 춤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어도.
여러분, 레미제라블 보셨어요? 레미제라블에 판틴이 부른 노래 알아요 혹시? 영어. 아 진짜 <laughs> 내가 이걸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자, 들어보세요. 정말 잘하는 이제. 그저 너의 마음은 나는 이해한다. 이런 거 아니야? 들어볼게요. 들어보세요. 액션!
어, I dreamed a dream in time gone by, when hope was high and life was living. I dreamed that love would never die, and I dreamed that God will be forgiving. 더요? 아, 뒤에, 뒤에서 하려니까 그렇다.
야, 박수 박수! 예. 오.
이러, 오히려 큰 무대보다.
어, 근데 오. 아, 근데 목소리가 되게 좋네요, 그쵸?
아, 그래요? 저 되게 안 좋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예. 아니, 아, 우리 짧게 들어서 그런지 좋았어. 그렇지 않아요? 우리 길게 들으면 안 좋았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 보니까 본인은 조금만 하세요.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아침이라. 음, 나는 약간 감칠맛 나게 해야 돼, 원래.
배역을 길게 맡으면 안 되겠네. 예. 아무튼 예, 그렇구나. 뮤지컬 배우가 예, 꿈인 그렇군요. 그래서 어, 제이의 정서를 꿈꾸는 본인. 오, 이게 본인이에요 지금. <laughs> 예.
오.
중간에 어떤 주인공 같아요? 어? 잠깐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자기소개 뭐 어느 학교고 몇 학년이고 이름은 뭐고.
네. 네, 저는 분당에 있는 늘 푸른 고등학교를 다니는 이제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 장나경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 사진 제가 이제 하- 학교에 동아리가 많잖아요. 저희 학교 뮤지컬부가 있어요. 그때 작년에 루나틱 공연을 한 영상이거든요. 그 영상 사진인데 네, 주인공 맡아서 그때 솔로곡 할 때 캡처해서
어, 그때 거기서 이제 주인공. 그렇군요. 또 저거에 대한 이야기는 또 주 후반에 또 할 얘기가 있으니까 본인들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중학교, 초등학교 어떤 뭐 특별한 음, 이거 와볼까요? 본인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런 꿈을 꾸기 시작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 아까 뭐지? 저희 방송할 때 <laughs> 얘기했는데 뭐 수의사, 경찰 뭐 많긴 했는데 제가 되게 어려서 한 일곱 살, 여덟 살 때부터 악기랑 노래를 계속 했어요.
어,
피아노도 하고 바이올린도 하고 뭐 플룻도 하고 노래도 계속 하고. 근데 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재밌으니까 한 건데 또 의외로 하고 싶은 건 뭐 외교관 막 이러니까. 근데 이제 중학교 이 학년쯤 되면 이제 고등학교가 특성화고로 갈 사람은 가고 인문계를 갈 사람은 가고 이렇게 되잖아요. 어, 그냥 이제 지금까지 내가 뭘 했지 이러면서 돌아보니까 한 게 음악밖에 없는 거예요. 뭐 그 당시에 오케스트라도 하고 있었고 뭐 콩쿨 같은 거 상도 받았었고 근데 뭐 수의사 이런 걸로는 내가 딱히 해온 게 없고 계속 음악 쪽으로만 하고 그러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강박관념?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계속 이제 성악을 하는데 이제 나름 흥미도 있고 좋다, 이 길로 가고 싶다. 그래서 그 사람 저는 약간 성격이 뭐 하나를 딱 좋아하면 되게 확 빠져드는 성격이라서 성악 하겠다 하니까 되게 뭐라 해야지? 엄청 막 그거에만 온 관심이 몰입돼갖고 그래서 예고를 예고 시험을 봤는데
몰입하거나, 예.
잠깐만, 그거 아니 구정관이고.
어, 아, <laughs> 여기까지.
아무튼 그래서 혹시 자기 여기 친구들 중에 자기 음악 쪽에 좀 나중에 어떤 일을 하고 싶은 게 음악 쪽이다.
네, 그래서
손 한번 들어볼까요? 음악 쪽 없어요?
어.
음악을 제일 싫어하는 친구 하나 있죠? 음악을 싫어해요?
네.
왜 싫어해 본인은?
저는 약간 공부도 명수사과만 좀 되고 약간 막 체육이나 음악이나 미술이나 한자 이런 거 예체능 있잖아요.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예체능으로 대학 갈 때 예체능 과목 하나도 안 들어가요.
그니까요. 근데 왜 저는 이걸 배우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 좀 짜증나긴 한데.
본인 음악 듣는 건 좋아요. 근데 대신 듣는 것도 별로야?
노래방 가요?
듣긴 듣죠. 근데 아 막 뭐 뭐 올챙이들이 막 있고 막.
올챙이들이 올챙이들.
옳지, 옳지.
<laughs> 자, 뒤에 우리 현준이 음악을 왜 싫어해요?
시험 봐서요.
그럼 시험만 하면 음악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리코더 하나도 못 맞춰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안 돼요.
맞아, 나도 리코더 안 돼.
<laughs> 아까 여기 음악 음악 싫어하는 사람 누구였죠? 어, 왜 싫어해요?
네? 음악 시험 보면은 만점이 그 십삼 점인데 감점되는 게 십삼, 아니 십오 점이에요.
만점이 십삼인데 감점이 십오 점이야. <laughs> 우리 체육
와.
아,
선생님이 꿈이었던 친구 음악 좋아해요?
네.
오. 그럼 체육 선생님과 음악 선생님 중에 어떤 선생님을?
체육이죠.
왜?
재능이 없어요.
음악은 재능이 없어요? 아, 아쉽네. 어쨌든 본인이 갖고 있는 재능은 음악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렇죠?
그렇다 봐야죠.
그죠? 계속 음악을 하고 싶어 했었지만 했었지만 이제 본인이 가고 싶었던 거는 성악이었던 거예요.
네. 아,
성악. 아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안 올라가게 하지 마세요.
원숭이.
원숭이를 변해가요. 뭐, 어, 뭐 어찌됐든 우리는 이런 이런 성악을 하고 싶었다.
원숭이
레미제라블죠. I was dream 뭐 이런 거 아니잖아. 성악하고 이런 건 달라요.
그러니까 아니 비슷하죠. 뭐 뭐지 그 처음에 그런 모티브는 비슷해요.
어.
오페라나 성악이나 근- 아니 오페라 성 오페라나 뮤지컬이나. 근데 아니 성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어요. 근데 그만의 어 맛이 있어요.
맛이 있어요?
정말 이걸 하다 보면은 느끼는 게 있어요.
아, 네, 내가 그렇죠.
약간 뮤지컬 같은 경우는 악보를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성악만큼 높이 안 성악 중성용이 뮤지컬 고성용 정도가 되거든요.
아, 그러면 목소리가 본인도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몇 억, 몇 옥타브 올라가는 거죠 있잖아요. 어디까지 올라가요?
네. 저 기본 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도, 도, 두 옥타브까지는 까지는.
두 옥타브
아, 이거 이것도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은 올라가는데.
올라가요. 이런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나 삼 옥타브. <laughs> 맞죠? 야, 이게 삼 옥타브면 그, 걔 누구지?
끝에 음 다 같은데?
잘못 드시고 오셨어요.
아니야, 그 누구더라? 이, 이유, 아니, 아이유, 아이유, 아,
끝에 음 다.
아이유.
아이, 누구더라?
응.
삼옥타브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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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더라? 좋은 날.
아이유.
아이유! 나도 아이유다. 남자. 나 가수로 데뷔한다. 나 삼 옥타브 올라, 나 삼 옥타브 올라가죠.
아이유.
인정이 안 돼요.
하! 나, 내 사 옥타브까지 할 수 있는데.
하지 마요.
<laughs> 어, 저 어찌됐든, 와, 이 옥타브, 자기는 삼 옥타브 다 올라간다. 삼 단 고음 할 수 있다. 우리 여자들 중에는 노래방 가면 아이유 노래 부르면서 삼 단 고음 도전하잖아. 야, 아, 아, 막판에 막 핏대 이렇게 쓰는, 어? 그런, 알겠어요.
네, 아니, 그런 묘미가 있어요. 이제 제 주변에 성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좀 하기 싫은데 하는 애들도 있고 정말 좋아서 하는 애들도 있는데 저는 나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하고 싶었는데 이 다음 네, 처음엔 성악 정말 하고 싶 정통 성악이 저는 정말 하고 오페라 같은 거 하고 싶었고 <laughs> 제 선화예고를 봤는데 떨어졌어요.
싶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성악. 싶었는데, 이제 이런 거죠.
약간 뭐 실력 타 실력 탓도 있고 좀 남들보다 늦게, 왜냐면 선화예고 같은 경우는 선화예 중에서 보통 다 올라와서 전원, 정원이 한 삼십 명 뽑으면은 그중에서 일반고 일반 중에서는 두 명, 세 명밖에 안 뽑아요. 그것도 많이 뽑는 거라서 가능성 약간 반반 그냥 기대를 안고 갔는데 역시 떨어졌어요.
아, 떨어져.
<laughs> 약간 내신 탓도 있고 라고 변명을 하죠.
야, 그럼 공부를 또 잘해야 되네?
<laughs> 공부도 잘해야 돼요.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그래야 또 선화여가.
공부 잘해야 돼요.
아까 얘기했잖아.
네, 일, 이, 일, 이 등급이 안정권이고 삼, 사 등급이 간당간당한 턱걸이인데 제가 삼 등, 삼 점 오인가 사 등급 그랬어요.
아, 그러네. 아까 얘기했잖아. 그런 자기가 우리나라에서는 꿈을 이루려면 그 꿈에 대한 재능보다 뭘 잘해야 된다고?
공부해야 돼요. 공부.
공부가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해야 됩니다.
맞아요.
너무 아쉬운데. 예.
공부하시면 나가야 돼요. 다른 나라로.
다른 나라로.
정말.
아, 다른 나라로. 아무튼 그래서 떨어졌어.
네, 그래서 이제 예고 들어가기 전도 그렇고 떨어진 후도 그렇게 교수님한테 이제 레슨을 받으러 다녀요. 그러면 제가 한 다섯 분 정도 가봤는데 다 하는 소리가 완전 공통된 거예요. 뭐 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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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것도 아니고 진짜 나경아 너는 <laughs> 내 성악 목소리가 좀 아니다.
예. 이거예요.
네 목소리가 가진 목소리는 목소리는 좋은데 성악으로 성공하기는 좀 힘들다. 차라리 뮤지컬 하는 거 어떻겠냐. 뮤지컬로는 성공하기 성공 그러니까 딱 성악이랑 뮤지컬 중간이래요.
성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 아까 그럼 제 목소리는 성악 목소리인가요? 아니면 뮤지컬 목소리인가요?
둘 다.
그냥 목소리.
원신.
아니, 아니요.
원신
제가 봐봐요. 목소리를 많이 이렇게, 이렇게 변화를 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정말 저음으로 한번 쫙 깔아볼게요. <clears throat> 아, 아. 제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다들 놀라곤 합니다.
안 어울려요.
이런, 이런 저음이 사실 저의 어떤 중후함을 나타낼 수도 있죠. 반면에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또 이런 목소리 나와요. 얘들아, 정말 이러면 안 돼.
낫겠는데요.
맞네. <laughs> 저는 성악 뮤지컬이 아니라
<laughs> 성우예요.
그런 그런 거
성우네.
강사, 강사.
말하면 안 돼. 진짜 한참 위험해요.
간호, 간호사?
강사.
강사.
그게 천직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네.
천직.
예, 저의 천직은 강사네요. 예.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그랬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뮤지컬 해보는 거 어떻겠냐. 근데 이제 솔직히 좀 아깝잖아요. 내가 성악을 몇 년을 해왔는데. 그래서 고민을 한 끝에 일단 대학은 성악과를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제 아니에요.
서울대 성악과. 어, 거긴 아니고. 예. 서울대 성악과가 있어요.
아니 이제 성악 같은 경우는 학교마다 원하는 목소리가 있어요.
예.
뭐 예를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되게 막 하늘하늘하고 높고 기교 많은 이런 목소리 좋아하고요.
오.
원숭이.
그런
선생님 듣기 좀 힘들어요, 선생님.
원숭이 데려다.
원숭이 약해를 합친 거.
아니, 멋있지 않냐?
아 진짜.
난 내 목, 난 내 목소리 빠져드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몸속 원숭이가 우리의 주장이다.
난 내 목소리 빠지는데.
원숭이 원숭이.
아, 지금 듣기 정말 힘들어요.
그러다가 그냥 원숭이 데려다.
귀가 좀 고통스러워요.
자, 아, 예, 예, 그런, 그런데, 그런데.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진짜 모든 여러 대학을 많이 뒤져봤어요. 그런데 제가 찾은 게 경희대 같은 경우는 약간 뮤지컬 목소리 좋아한대요. 한양대도 나름 요즘은 뽑는다고, 한양대도 계속 되게 정통 성악만 추구하는 그런 학교였는데 요즘은 많이 바뀌었다 그러고, 단국대 뮤지컬 학과도 되게 유명한데 거기 뭐지? 이 시험 볼 때 성악곡을 본대요.
오.
그러니까 나는 저는 세계 이렇게 기대를 품고 있.
아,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은 성악, 그리고 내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건 뮤지컬.
네. 원래 뮤지컬 이렇게 그냥 아 뮤지컬 좋지 이거는데 막 진짜 광적으로 좋아하고 이러진 않았는데 이제 좋아 이제 내가 나중에 하려면 좋아해야 되니까 되게 뮤지컬 많이 보러 갔어요. 여기 나 있는 거 중에서 뭐 봤지나 어, 어 오페라 이런 거 봤고 위키드도 봤고 안 나온 것도 있는데 뭐 아이다, 모차르트, 지킬을 되게 많이 봤어요.
어.
근데 보다 보면 이제 그 뮤지컬 맛에 또 맛이 있잖아요. 춤도 추고 연기도 하고 노래도 하고 좋았어요.
저 아무튼 떨어져서 그래서 이제 올라왔어요. 고등학교 올라왔는데, 올라와서 이런 사연들이 좀 있잖아요.
네, 올라와서
떨어져서 올라왔는데,
에, 올라왔는데 이제 그래도 뮤지컬 하니까 뮤지컬 부에 들어가고 싶다. 근데 저희 학교 뮤지컬 부가 좀 경쟁률이 세요. 이제 연극부도 있고 뮤지컬부도 있는데 그 뭐지 오디션을 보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경쟁률이 한 적어도 십 대 일은 돼요.
어, 십 대 일.
그러니까 배우를 한 열 명 정도밖에 안
오.
근데 본인은 지금 백 명 이상 지원해서 들어갔다는 소리잖아.
뽑는데 네, 짱이죠.
사랑해요. <laughs> 예.
자랑이죠.
어쨌든 들어왔어.
아니 근데 처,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게 루나틱이긴 한데 처음에는 페임 공연을 한다 그래서 진짜 닥치는 대로 배우를 뽑더라고요.
어.
근데 그래서 들어갔는데 이제 물론 누구나 다 주인공이 하고 싶으니까 저는 주인공 반대 떨어졌어요. 또 약간 애들 선배백 있는 애들도 있고 오빠가 선배라서 막 이렇게 됐는데 근데 루나틱 배역을 어떻게 받게 됐냐면 이게 지금 배우가 이게 다예요.
아. 그 루나틱 배역 받을 때 그쵸? 그래서 떨어진 거죠. 어.
원래 삼십 명 정도 있었는데 다 잘렸어요.
<laughs>
페임 그래서 페임 어, 갈아엎고 루나틱 하게 됐는데 다시 이제 재도전했는데 어떻게 진짜 열심히 해요. 학교 끝나고 연습하고 집 가고 진짜 집에 자러 가는 수준?
오.
그 정도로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주인공이니까 되게 부담도 많아요. 막 다른 애들은 몰라도 주인공은 좀만 못하면 막 엄청 혼내고 네.
그쵸. 주인공이 제일 많이 해야 되는데 뭐 그러면 삑사리 한번 나면 욕 바가지 먹을 거 아니야.
진짜 엄청 혼나고 저 때문에 애들 기합 받은 적도 되게 많아요, 정말.
어.
근데 어쨌거나 공연 되게 성공적으로 올렸어요. 되게 그래서 하- 공연 끝나니까 그동안 힘들었던 거랑 뭐 좋은 거 되게 많이 울컥하더라고요.
그죠. 주인공으로. 어.
진짜 엄청 운 것 같아요. 공연 끝나고.
그래서 공연 이후에 이제 부장이 이제 될 뻔했다가 또 어떤 일이 있었잖아요.
네. 어, 이제 저희 동아리는 부장을 저희끼리 뽑는 게 아니라 선배들이 뽑아요. 대학 선배들이 뽑는데 이제 제가 됐는데 애들이 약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남 잘 되는 거 싫어하는 거 많잖아요.
여자들 그 더, 더 저 많아요.
또 근데 이제 생각 주인공 하고 싶은 애들도 많았는데 내가 주인공까지 됐는데 부장까지 됐다 이러면 불만도 많을 거야.
네.
사실 진짜 모함으로 쫓겨날 뻔한 적도 되게 많아요.
오.
그러니까 나는 정말 너무 할 일이 많아서 이왕이면 내가 다 할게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본 건데 그거 갖다가 제가 안 하고 자기한테 자꾸 시킨다고 부장 아무것도 안 한다고 이런 식으로 와서 진짜 완전 많이 혼나 이런 것도 있었는데 네, 했었지만 어 그래서 되게 많이 싸우기도 했었고 아 그럼 내가 나갈게 약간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나는 먼저 제가 다가갔어요.
오. 했었지만, 예.
아 내가 이런 내가 이런 이런 부분에서 미안하다.
손을 먼저 내밀었다고.
근데 나도 이만 이만큼 할 일 있으면 이건 좀 알아주지 않겠냐 하면서 화를 내는 식이 아니라 좀 도와주 도와줄래? 이러면 같이 그냥 좀 해보자 이런 식으로 열심히 좀 왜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긍정적으로 잘 다가와서 먼저 손 내밀고 하니까 지금은 정말 원래 학교 친구들보다 저 친해요.
그렇죠. 그래도 지금 나는 그때 이제 아, 본인이 했었던 긍정의 힘!
아마 계속 친할 것 같아요. 음, 긍정의 힘은 정말 대단하죠. 정말 옆에서 네,
어, 먼저 다가가서 긍정의 힘으로 친구들과 같이 어울렸었고, 그래서 결국 마지막으로 이제
네, 어, 이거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네, 어, 긍정적으로 사세요.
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laughs> 아, 되게 괜찮은 거 생각했었는데.
까먹었어요, 진짜. <laughs> 어.
아, 지금 즉석으로 만들면 되죠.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긍정적으로 살면서 훨씬 원래 생활하던 것보다 두세 배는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